네, 지금 이곳은 금원산의 생태 수목원입니다. 어, 이 금원산을 그 차로 드라이브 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걸을 때 어, 계곡물 소리가 계속 들리거든요. 너무 좋아요. 어, 근데 이제 이렇게 생태 수목원이 어, 기존에 제가 보았던 곳과 다른 점은 이 자연 속에 길을 내서 이 자연 그대로의 이 환경을 즐기고 누릴 수 있도록 했다는 게 다른 점인 것 같아요. 마치 나무 숲 사이를 그냥 제가 걷는 느낌이거든요. 아, 구경하는 수목원이 아니라 즐기는, 두 발로 걸으면서 즐기는 수목원. 저는 이곳이 바로 금원산이라고 생각해요.